익명의 사연입니다. 경기도 대형마트 야간 순찰 알바. 내가 군대를 막 제대하고 복학하기 전에 알바를 하던 때였거든. 일하면서 군대에서 못해본 공부를 해볼까 하는 생각에 야간 알바를 찾게 되었고, 마침 집에서 20분 거리의 대형마트 보안팀에서 야간 보안 알바를 구하게 됐어. 마트는 꽤 큰 L사 마트에 3층부터 8층까지는 주차장이었고 지하 1층부터 2층까지가 매장인 전형적인 대형마트였어. 처음 1주간은 교육기간이어서 보안팀 주임하고 같이 근무를 돌며 일하는 걸 배웠고, 순찰도 같이 하고 노가리도 까면서 일해보니 나름 쉬운 알바 같더라고. 그러다가 교육기간이 끝나며 혼자 일하고 순찰을 도는데 새벽에 라이트 불빛에 의지한 채 캄캄하고 텅 빈 마트를 혼자 돌아다니는 것이 마냥 쉽지만은 않더라고. 군대에서 야간에 GOP 순찰 돌던 것도 무서웠지만 그땐 사수, 부사수 둘이서 순찰 돌아서 할만했었지. 근데 혼자서 이 깜깜하고 큰 대형마트에 한 줄기 불빛에 의지한 채 걸어다니는 게 정말 너무 무섭더라. 그때 당시엔 귀신 같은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사람이 무서웠어. 아무도 없어야 할 곳에 갑자기 사람이 있으면 어쩌지? 강도 몇 명이 몰래 숨어들어서 날 어떻게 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들자 너무 무섭더라고. 이 일은 정말 웬만한 강심장들이 아니고서야 할 수 없는 일이더라고. 그래도 사람 응대하는 서비스직은 하기 싫고 나 혼자서 근무하니 자유시간도 많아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했던 것 같아. 가끔씩 바닥 청소하시는 분들이 새벽에 오셔서 작업하거나 마트 직원들 작업이 새벽까지 이어지면 새벽에도 작업 때문에 건물에 불을 다 켜놓거든. 그런 날은 정말 안심이 되더라고. 그런데 문제의 그날은 새벽 작업도 없었고 마트에서는 나를 제외하고 시설팀의 순찰자 한 명뿐이었어. 그날도 평소처럼 문이 제대로 잠겨 있는지 확인했고 8층 야외 주차장부터 순찰을 시작했지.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의 후레쉬를 비춰보며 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며 순찰을 돌았어. 각 층마다 비상계단으로 통해져 있어서 주차장 순찰이 끝나면 다음 층으로 가기 위해 비상계단으로 내려가거든. 이 비상계단엔 항상 불이 켜져 있어서 문을 열고 나가면 캄캄한 주차장이 있지.
5층 주차장 순찰을 끝내고 다음 주차장으로 가기 위해 비상계단의 문을 향하고 있었어. 비상계단엔 항상 불이 켜져 있고 주차장은 반대로 깜깜하니까 그 문틈 사이 아래로 빛이 보이는데 내가 문 앞 3m쯤 갔을 때 순간 사람 그림자가 지나가는 거야. 문 밖엔 아무런 소리도 없이. 나는 정말 소름이 돋아서 다리 힘이 풀리기 시작했어. 아무런 생각도 할 수가 없었거든. 항상 나 말고 누군가 있으면 어떻게 하지 하며 머릿속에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왔었는데 진짜 그 순간엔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더라. 갑작스럽게 엄청난 공포가 와서 내 심장 소리가 막 다 들리고 3초간 서 있었다가 강도 하나 잡아보자 하는 심정으로 들어갔지. 아무도 없더라. 그때가 어땠냐면 왜 사람이 극도의 긴장 상태가 되면 아주 조그만 소리도 다 들리잖아. 그런데 아무런 소리가 나질 않는 거야. 인기척이 전혀 없더라고. 그 짧은 순간에 그림자의 주인공이 없어진 거야. 진짜 아무도 없었어. 물론 그림자가 될 만한 그 무엇도 전혀 없는 것이었어. 혹시나 해서 위층과 아래층을 다 뛰어 올라가 봤는데 전혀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고 아무도 없었어. 순간 그건 사람이 아니다라는 느낌이 갑자기 팍 들더라. 그런 생각이 들자 소름이 쫙 돋고 너무나도 공포감이 몰려와 남아있던 순찰지를 가보지도 못하고 보안팀 사무실로 내려와 혹시나 해서 시설팀 순찰자에게 전화를 했어. 형님, 아까 혹시 5층 비상계단 형님이었습니까? 아니, 나 2시간 전에 순찰 끝냈는데. 난 너무 소름이 돋고 무서워서 바로 시설팀 사무실로 가서 그 형님하고 같이 있었어. 다음날 바로 보안팀장에게 말하니까 예전에 순찰하시던 분이 노인분이셨는데 순찰을 돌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 난 그날 이후 바로 다음 근무자에게 인수인계해주고 퇴사를 했어. 그때 그 그림자는 돌아가셨던 노인분이셨을까? 아니면 혹시 그 노인분도 그 그림자를 보고 심장마비로 사망하신 거였을까? 아직도 그날 그 그림자를 생각하면 소름이 돋아.